안우진의 공을 따라갈 수 없더라 은퇴해야겠다고 마음먹었다. 한화이글스 레전드 김태균. 안우진이 있는 국가대표와 없는 국가대표는 완전히 다르다. 한화이글스 류현진. 국내 최고 투수 키움의 에이스 안우진 선수의 복귀 일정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 소식 오야스가 발빠르게 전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우진 선수는 이천이십삼 년 시즌 막판 팔꿈치 인대가 끊어져 토미존 수술을 받았습니다. 보통 토미존 수술 재활 기간은 십이 개월에서 십팔 개월이 걸리는데요. 안우진은 구단과 고심 끝에 이 기간에 병역 의무까지 함께 이행하기로 하고 같은 해 십이월 십팔일 사회복무요원으로 입소했습니다. 그동안 키움 히어로즈는 선발진의 공백 속에서 어려운 시즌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최근 안우진 선수의 불펜 피칭 소식이 전해지며 복귀 일정이 점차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안우진은 올 구월 제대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칠일 소집 해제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이때는 KBO 정규리그가 끝나는 시기라 키움 히어로즈가 포스트 시즌에 진출해야 올 시즌 안우진 선수를 마운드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키움 히어로즈는 현재 젊은 투수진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인 에이스가 없다 보니 긴 이닝을 버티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복귀한다면 키움의 선발 로테이션이 안정되고 불펜 부담도 줄어듭니다. 타선의 집중력까지 살아날 가능성 또한 큽니다. 또한 키움은 이천이십육 년을 목표로 젊은 선수들을 육성하고 있으며 안우진 선수의 복귀와 함께 전력 보강에 나서 포스트 시즌 진출을 노리고 있습니다. 케이비오를 대표하는 파이어볼러인 안우진은 백육십 킬로미터를 넘나드는 광속구와 고속 슬라이더를 무기로 대한민국 최고 투수로 우뚝 섰는데요. 하지만 그에게는 논란의 중심에 있었던 과거로 인해 현재까지 그 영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안우진은 휘문고 재학 시절 야구부 후배들을 폭행해 대한야구소프트볼협회로부터 삼 년 자격정지 징계를 받았습니다. 일 군 경기 오십 경기 출전 정지라는 내부 징계를 받기도 하였습니다. 이천십팔 년 넥센의 일 군 오십일 번째 경기에 오르며 일 군 데뷔를 가지게 된 안우진은 그야말로 이후 리그를 호령했습니다. 평균 구속 백오십 킬로미터 중반대의 직구에 슬라이더, 커브, 커터까지 완성도가 높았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시즌에는 백구십육 이닝을 던지며 평균 자책점 이 점 일일, 탈삼진 이백이십사 개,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영 점 구오를 기록하며 한국 프로야구의 중심에 우뚝 서게 됩니다. 육 시즌 통산 성적은 육백이십 이닝을 던지며 탈삼진 육백육십오 개, 방어율 삼 점 이일을 기록하며 대투수의 서막을 알렸습니다. 안우진 선수의 복귀는 단순한 개인의 컴백이 아닙니다. 키움 히어로즈의 분위기, 더 나아가 케이비오 리그 전체의 판도를 흔들 수 있는 변수입니다.
과연 안우진 선수는 복귀와 동시에 예전의 위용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그리고 키움은 안우진 복귀 전 반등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